여러분 안녕하세요. 끼어주티비 남매규 입니다.
짠.
오늘은 아주 즐거운 이 캠핑길을 가야 돼요. 잠깐, 아, 나 태권도 가야 돼!
뭐? 아!
아.
천백 년 된 은행나무 보러 가잖아.
예.
천백 년 된 은행나무 참 재밌네. 재밌. 가야 돼.
천, 천백 년 된 은행나무를 보러 갑시다.
태권.
누나 잠깐만. 젓가락 둘러. 젓가락 둘러.
아니, 태권도 가야 되는데 난 슬프지도 않니? 태권도가 물론 재밌긴 재밌지만.
슬프.
아니, 이모 제발 여행길에는 나 좀 행복하게 해주라. 제발 이모.
아, 가만히 있어. 한 두 시나 한 세 시쯤 되면 집에 가는데 다섯 시 당연히 태권도 가야지.
<laughs> 치면서 거짓말.
아니야, 저녁도 안 했어. 그리고 엄마도 오잖아.
맞다, 오늘 엄마 오지?
응, 엄마.
<laughs>
오, 존재감 제로.
응. 아무튼 내 백년나무 좀 보여줄게요. 네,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
존재감 제로.
안녕.
누나 우리 천년.
너무 슬퍼.